속보입니다. SK하이닉스 ADR 발행. 투자자들이 흥분하는 이유 3가지. 안녕하세요. 요며칠 시장을 뜨겁게 달군 소식, 바로 SK하이닉스의 ADR, 즉 미국 주식 예탁증서 발행입니다.
이 소식에 투자자들이 왜 이토록 흥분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핵심 질문과 답변으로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SK하이닉스의 ADR 발행, 무엇이 달라지나요?
ADR은 미국 증시에서 한국 기업 주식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든 증서를 뜻합니다. ADR을 통해 미국 달러로 자금 조달이 가능해지고 미국 투자자들이 SK하이닉스에 쉽게 투자할 통로가 열린 것입니다.
그럼 ADR 발행이 SK하이닉스에 좋은 이유는요?
가장 직접적이고 확실한 이유는 투자 저변 확대를 통한 기업 가치 상승입니다. 첫째, 전 세계에서 가장 유동성이 풍부한 미국 시장에서 연기금, 헤지펀드 등 거대 글로벌 자본의 투자를 직접 유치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글로벌 반도체 핵심인 SK하이닉스가 미국 투자자들에게 노출되면서 한국 시장에서 저평가되었던 기술력과 성장 잠재력을 인정받고 기업 가치가 한 단계 상승할 수 있습니다.
기존 주주와 일반 투자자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바로 SK하이닉스 주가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 기대감 때문입니다. 첫째, 글로벌 자금 유입은 곧 주식 수요 증가로 이어져 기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커집니다. 둘째, ADR로 확보된 자금은 HBM 등 차세대 반도체 개발에 쓰여 SK하이닉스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와 장기 수익성 증대를 이끌 것입니다.
요약하면 SK하이닉스 ADR 발행은 단순한 자금 조달을 넘어 한국 반도체 산업의 글로벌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이 계기로 SK하이닉스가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주목하며 현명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댓글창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